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루시오 해야겠다 이번 판.
가세요.
안녕하세요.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당분간 루시오 원챔으로 해야겠다 이거.
루시우? 루시우.
이 루시오 생각보다 요즘 재밌어요 근데.
맞아.
공공으로 대가리 터트리기.
루시우 되게 재밌더라고요.
루시우 딜이 개세져가지고.
맞아.
이거 탱커 most 3까지는 이거 안 잡을 거예요. most 3까지.
아, 아나 딜 너프 당하고 팥찌 뜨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맞아, 딜이 낮아져가지고.
하나 딜이 너무 셌어.
1.
하나 딜러야.
그렇게 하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겐지 들어갈 때 같이 뛸게.
야, 한조 있다. 왼쪽 위에.
그 위에. 크리.
같이 물자 맥크리.
크리 반. 아니, 말고 크리 그거.
아, 맥크리 왔다.
통화장 바지.
라인 좁혀야 돼요. 라인 좁혀야 돼요. 라인 좁혀야 돼요.
맞아.
라인 필, 라인 필.
나 뺀다.
아, 제압.
라인 오른쪽에서.
에이, 뭐야.
왼쪽 라인 왼쪽이야.
아, 나이스.
나 거점 괜히가 있었어.
뒤에 한조, 뒤에 맥크린 한조인가? 뒤에 뭐 하나 또 있었는데.
한조 컷, 일단.
잠시만, 겐지 잘리면 안 돼요.
좀
겐지 잘리면 안 돼요. 어허이.
저런 저런. 일단 저기 한조. 나 금방 가요, 어차피 내가 쟤보다.
오케이. 겐지 오면 들어갈게요. 나이스.
오케이, 라인 잘렸다.
들어가자.
갑시다. 지금 가야 돼, 지금. 석양, 석양.
석양.
와, 이러면 맥컷.
맥크리 딸피, 맥크리 딸피. 다리아도 잘라야 돼. 아, 자리야.
한조, 한조.
아나컷, 아나컷,
조금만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아나컷이에요. 아나컷.
아, 예, 어디 갱이냐. 루시우. 루시우 반피.
아, 저 체력이 없는데 한조 딸피에요.
자, 뺐다.
이거 비트 한번 쓸게요.
한조 딸피, 한조 딸피.
어쩔 수 없어, 이거.
빠지고.
루슈 컷.
여기 맥크리 잔다. 여기 맥크리 잔다. 여기 아나 있는데 맥크리 잔다.
와, 좆됐다.
뭐야.
아이고, 한조궁.
야, 한두 분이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우리 맥 딸피래. 라인 컷.
맥크리 컷 잘랐어요.
자리야, 존나 짜증나네, 이거. 자리야, 딸피.
자리야 힐 밴.
컷. 나이스.
루슈 들어왔어요.
루시오, 루시오, 뭐.
반, 반.
나 탄다. 나이스.
나이스. 정면? 3층?
정면, 정면, 정면.
정면 가자, 정면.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우.
정면. 형아 바로 뽕 줄 테니까.
3층에 아까 쟤네다 3층에다 막았어.
어.
뽕 줄 테니까 뛰어.
뛰어.
오른쪽 오른쪽.
아, 너무 빠가 또 온다.
하나 반, 하나 반.
마스크까지 샀어요. 에이.
위도우 위치만 파악해. 위도우 위도우.
하나 컷, 하나 컷.
이거, 공학해요, 공학해요, 그냥.
아, 라인하르트 존나 아파.
뺐다, 뺐다. 위도우 2층이야, 위도우 2층.
아 위도우 갭. 위도우 2층 갭드길. 우리 줬어.
됐다. 날라가다가 대가리 들어맞았어.
우리 호그 아직 안 왔어요, 호그. 호그 데리고 올게요. 아, 디바 나왔다, 디바.
위도우 정면 오른쪽 2층 오른쪽 그냥 정면. 여기 맥크리 오른쪽. 월액
잠깐만.
4분 5초에 꺼져요.
컷.
컷.
한 위도우 2층 어디야?
나 곧 용공 들어온다. 아!
저 아나한테 뛸게요, 그냥.
아, 위도 있어서 나 자는데, 나 죽겠는데. 나 커버. 아.
낙사됨? 야 이거 라인 낙사 해봐 성아.
아까 못 뛰어.
라인.
오르기에는 돌진을 너무 떨어졌다.
위도, 위도, 뒤에 위도 있어.
나 죽었는데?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뜬다, 다시.
일단 비토 있거든요, 저한테.
뽕 들어와요.
아이고. 대국민 힐 밴.
살렸어요.
아까. 용검은 들어왔다.
뽕 있어.
뒤에 라인 있어요.
자,
근데 위도우 2층 어디지? 나 가고 있어.
라인 1벤. 컷, 컷, 라인 컷.
아, 위도우 온다. 위도우 2층, 위도우 2층.
위도우, 위도우 오른쪽 2층. 필, 필. 두 대 맞췄어.
컷, 컷.
나이스. 슈.
루시우.
그래 보는 중.
메이, 메이, 메이.
컷. 디바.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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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메이 컷. 아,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
브라, 브라, 브라.
그래, 조지고.
아, 루시 온다.
큐 조지고.
바퀴.
짤.
컷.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자, 나이스 가래.
좋아, 좋아, 좋아.
종료.
너무 좋구요.
<clears throat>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아, 방금 공 좋았다, 타이밍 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맞지. 메르시. 동키의 힐러 데뷔전.
<laughs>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윈스턴, 혹시 유전자 강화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이 있나요?
A 주고 미리 B 막을래요. <laughs>
일단 최대한 A 막아보고. 뭔가 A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공격력 증폭.
적의 공격까지 30초.
겐지 씨, 이거 옛날 생각나는군요. 지금은 우리의 길이 만났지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지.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동키 형.
얍.
그 두리안님 있잖아요.
아.
두리안님이 6인큐 중이신가요? 라고 묻는데 뭐 같이 하자는 뜻인 것
4,
치유의 물결,
같은데 어떡해요?
3,
가동.
홀.
2,
오케이 오케이.
한자리님 비어나, 메르시님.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적을 발견했다. 와라 이놈들아.
치료를 시작합니다.
위도 있다, 위도 아!
아, 위도우. 위도우.
야, 라인 방치가 갑자기
헐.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내려주고
아, 잠깐만, 잠깐만, 겐지.
아, 나 잔다.
와, 젠장 이거 루시우 들어야겠다, 그냥.
너 밀박해야 되나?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무서운데 이거?
하나 컷, 하나 컷.
아, 그거 힐 안 돼. 호빵 안에 있어봐.
아웃.
야, 젠야타 물어봐. 젠야타.
네, 하나, 둘, 셋.
젠야타 필이거든?
버텨 버텨. 나 도착했어.
루시우 가고 있어요, 지금.
재웠어, 누가 재웠어요.
윈스터 케어, 윈스터 케어.
잡았어, 잡았어.
어허.
그리고 겐지한테 죽었다.
우리 저기 위도 2층 간다. 2층 조심하고.
윈스턴 필! 진짜 딱 필!
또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딱 필, 윈스턴. 아, 나 안 되겠다. 되나?
야, 일단 막아볼게요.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아.
소리 겐지를 못 본다. 아이고, 위도. 겐지님하고 원숭이가 위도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또 우리가 못 봐. 겐지 용검 쓴다.
겐지 뻥 없다, 이거. 아, 위도우.
위도 2층 있어요? 내가 가서 위도.
겐지 컷!
아, 위도 한 대인데.
아이고, 너무 많은데 나밖에 없나?
빅망한 것 같은데?
빠져봐, 빠져봐. 나 뻥 들어와고. 아, 위도우. 이 새끼. 빠져야겠다.
맞아.
아, 밟아지나? 밟아지겠다.
비빌 거야?
윈스, 윈스.
아, 존나 말거든, 윈스?
윈스 필. 윈스 지었다. 아, 안 되겠다.
죽일 수 있어.
일단 빠져요.
나 윈스턴 잘랐으니까 쟤네 바로 못 와.
오케이, 오케이. 깝이다.
위도 조심하고, 위도
위도 공 쓰고.
월핵, 월핵.
조심하고.
월핵.
하이바 써요, 하이바.
아, 위도 짜증난다.
위도 정면이야?
월핵 꺼졌어요.
오케이.
정면에 맥크리. 위도우 훅 샷 때린다.
또 나, 아, 맥크리 딸피인데.
윈스 1좀.
위도우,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1벤.
맥크리 컷.
아, 나이스, 나이스. 라라이다, 뭐야?
야타, 야타 저 옆에. 야타 정면 뒤에.
야, 윈스턴 지웠어.
하나 반, 하나 반. 그냥 이렇게 먹음.
조심, 조심, 조심. 원숭이 굳었다. 얼굴이다, 저거.
뺐다. 이거 거점으로 빠져요.
됐어.
게이득, 게이득.
아이고.
와, 우리 솔저 드리블 당한다, 우리 솔저 드리블 당한다.
괜찮아, 괜찮아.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후! 살았다.
비트 있어요, 저한테.
아싸, 나 살았어.
저쪽 젠야타 공에 맞춰서 볼게요.
또, 위도우 필. 세대 맞췄어요.
어, 옆에 맥크리 있다. 아. 로도로님, 원숭이 좀 죽여봐. 아이고, 못 죽여.
찌우님 케어로 봐.
2층 맥, 2층 맥, 2층 맥, 2층 맥.
아.
와, 좆됐다, 이거.
어우야, 나 진짜 그냥 다 죽어버려.
해. 다 이제.
야타 초월 빠지고.
아, 씨발.
겐지님 공원, 겐지 공원.
일단 우리 뽕거. 제발 뽕거만 힘을 내, 뽕거만 힘을 내. 넌 할 수 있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힐 밴. 와, 이거 재웠어요, 일단.
네, 뽕검이 망했어.
2컷, 2컷.
아, 막을 수 있어. 오, 야. 얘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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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이게 위도한테. 위도 컷, 위도 컷.
야, 디바, 디바, 디바. 나 heal pack 깔았다. 아, 막았.
딱 하나
아나 막았어요.
또 조지자.
아나 짤.
두 칸 먹혀가지고 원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메이 꺼낼게요, 그냥.
오케이, 원일로 갑시다, 이러면.
이거 위도우 그냥 딜 넣을 때 빙벽 치고 밑에 있는 거 먼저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파, 아파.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밑으로 내려와요. 치유 필요하면.
디바 가뒀어요. 이거 디바 안 되나?
그링.
나이스. 위도 잘랐어.
저희 받으러 갈게요.
디바 잘랐어요. 가뒀어요. 윈스턴. 윈스턴 얼렸어요.
어디고? 나이스.
제발, 강력팀 밑으로 갈게요, 제가.
또 받을게요. 원숭이 자고 있어.
밑에 메르시 있어, 1층에 메르시. 도망갔다. 저거. 오케이.
펜.
트레 돈다. 크게 돌아요, 트레.
오! 위험했다. 야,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게 뒤로 빠지고. 맥클 반, 맥클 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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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어?
어? 백도.
거점!
종료.
네.
아이씨, 뭔 백도야.
점수 2대 2.
<laughs> 마이크 백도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우, 클로저 여기 온다는데?
에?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안 할까? 루시우 할까, 그냥?
아, 수비구나.
수비면 루시우 제가 들게요.
아, 너무, 너무, 너무 허무하게 먹겠다. 나 우리가 이긴 줄 알았어, 순간적으로.
아, 아깝다, 뭔가.
적의 공격까지
아깝다. 메이 궁도 있었는데.
어?
와, 우리 팀 좀 봐.
아무튼 여기를 왜 들어가지?
진짜 잘할 거야.
나한테 너무 큰 벽이야, 저 건물은.
5, 4, 3, 2, 1.
안녕, 안녕.
공격이 시작됩니다.
성아, 글로 위도우 갈 거야. 아까도 위도우 거기 있었.
또 오는 죽여버리려고. 아, 메리트 알고 왔는데? 다.
가지마, 로드호그.
아, 우리.
아,
뭐야?
됐다.
까비.
어쩐지 망했는데, 이거.
갈게요, 일단.
네.
오.
네.
쟤 뭐 리퍼 있는데?
아, 그 사이 위도가 두 명 끊었다.
아, 지금 위도로 못 가요? 체력 없어?
그래, 우리 위도도 두 명 끌렸고, 우리도 두 명 끊었다.
아, 호그한테 다 털렸어 이거.
거점을 수비해.
이거 호그가 필요 없어 지금 우리한테.
한 템포 빠르게. 좋아, 앵콜 연주다.
거점을 지켜야 돼.
오, 아무도 날 못 막아.
지금 우리한테 호그 진짜 필요 없어 지금.
앞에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봐봐, 내가 탱커 해야겠다 그냥.
리퍼 리퍼.
리퍼 2층, 리퍼 2층, 리퍼 2층, 리퍼 2층.
망령아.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리퍼부터 무조건 잡아야 돼.
나 죽어요.
도도가, 아이고.
메이 바꿔 갈게요.
원숭이 죽일 수 있어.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원숭이 죽였고. 야, 위에 하나 있어.
저 위도 보고 있어요.
폭주로 가자.
노커.
오! 디바, 메이 띄워줘.
오, 짤.
메이 나이스.
치유의 시간이다.
디바,
또 2층으로 왔네.
리퍼.
저 조지자. 내가 조지. 안녕.
이거 들려?
이거 비거점 뚫기가 진짜 어렵다. 근데 솜브라 나왔어요.
원래 하나무라랑 원래 바꿔.
근데 위도 받았어요.
오케이.
나 거점에 있을게. 백도 들어오겠다.
힐, 힐, 힐.
남은 시간 60초.
빼자.
솜브라 사운드.
야이, 끌리지 말고.
거점 솜브라.
불안해. 됐어, 됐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저쪽 호그 있잖아요. 호그 있잖아, 호그 있잖아.
위도 뺏는 거 솜브라.
조금만 빼봐, 빼봐. 한 명씩 끌리면 안 돼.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 돼.
리퍼 올라올란다.
리퍼 또 올라올라 한다, 이거.
솜브라 빠지고.
하나 딸피어! 저거.
아, 안 돼, 안 돼.
컷.
위치 변환기 설치.
메르시 필! 짤! 메르시 잘랐어요.
아, 나이스.
리퍼 커, 리퍼 커.
우리 팀 잘한다. <coughs> 거점, 거점, 거점.
또 그래 빠지고.
오, 가까이 오시겠다.
여기 솜브라 있어요. 오른쪽 위에. 봤죠, 봤죠.
곧 올게.
투명하신 것 같은데? 뭐야?
남은 시간 10초.
왼쪽, 왼쪽 호그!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하나 살았어요.
리퍼 궁 있다, 리퍼 궁 있다, 리퍼 궁 있다.
레트. 원숭이 비빈다.
먼저 얼릴게, 얼릴게.
전원 처치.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종료. 점수 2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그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부드럽게. 놀 준비됐어.
다시 한번 싸워볼까? 공격 시작까지 30초.
야.
정크랫 있어요.
5,
뭐야, 나 뭐 해야 돼?
3, 2, 1.
야, 부술게.
공격을 시작.
와, 정크 있다, 이거.
A 거점을
야, 잠시만, 정크랫 어디 있다고 말해. 정크랫 근데 2층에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자를 수 있어?
저거 반.
아, 못 잘랐어.
컸는데, 아, 아깝다.
리퍼 리퍼! 리퍼 필!
어느 하나 빠지고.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정크.
잠깐 빼자, 잠깐 빼자. 이거 초월, 형, 뒤에 나한테 조합 붙어서 초월 채워줘.
신나게 달려보자고.
아이고. 뒤에 정크랫 있어.
아, 짱나는데 메이 꺼낼까?
에이?
짱나는데?
A로 가두고 한 명 노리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메이 바꿔올게요.
저기. 나이스, 나이스.
정크 없다. 바로 들어가자.
어! Go go go!
리퍼도 없다, 리퍼도 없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돌 수 있어, 가돌 수 있어.
근데 메이도 있고. 우리 파라 띄우면 쟤네 못 잡는다.
나 케어 좀 해줘요. 나 케어 좀.
하나 컷!
이번 라운드 끝나고 파라 꺼낼 수 있는 사람이나.
라인도 걸리고, 라인도 걸리고.
일단 무승부다, 일단 무승부다. 와, 나이스.
아주 좋고요. 나궁 있어.
아니, 파라 내가 따면 돼.
아니, 원래 우리가 꺼내면.
우리가 꺼내면? 그래도 되겠는데. 근데 내가 파라를 많이 안 해봐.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단체로 힐 받아요. 단체로 heal 받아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근데 어차피 안 하고 메이 있어서 그냥
안녕.
오케이, 오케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내게서 숨지 못.
아, 리퍼 2층 간다. 나 궁 있어요. 정면으로 왔어요. 정면으로 가죠. 라인 컷!
나이스. 메이 볼게요.
야, 메이.
아. 근데,
메이 필! 상대 메이 필! 아.
호두 가지고.
아이고, 안 되겠다.
아, 안되네.
1분이, 아직 1분 남았어.
궁 많이 뺐다.
우리도 궁 많이 빠지긴 했는데.
우리 원일인 거, 아, 지금 근데 우리 지금 원일이야.
남은 시간 60초.
저기도 원일이야.
아, 그래?
라인 보고 갑시다.
이거 메이 빙벽 빨리 빼고.
지금 궁 얼마야?
시작
궁 많이 없네, 우리도. <laughs> 그냥 싸워서 이기는 수밖에 없지.
아, 떨궜어. 아나 반피. 나 힐 밴 빠짐.
남은 시간 30초.
아나 컷, 아나 컷.
라인 컷. 아, 제발.
상대 힐 없어. 상대 힐 없어.
아, 제발. 왜 이러지, 나한테. 다 낙사시켜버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다 잘 들린다.
나이스!
아, 먹나요?
야, 야, 나 진짜.
제발.
야, 한 칸, 제발.
1%, 1%.
아, 제발.
와, 제발.
한 칸만.
1%만, 1%만.
호바야.
추가 시간.
아, 나 똥주 나오는데 힐 안 되지.
아.
아, 안 돼. 진짜 99%.
야, 저 한 칸을 못 먹네.
눈보라 1%.
아, 한 명 더 있었어야 되는데. 아.
까비.
경기 종료. 최종 점수 3대 3. 무승.
아이고.
이렇게 개고생하고 무승 보면 진짜 힘 떨어진다. 아, 호그 왜 하는 거지, 대체?
최고의 플레이.
아.